샬롬, 김윤규 목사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신명기 이십육 장 일 절에서 십일 절의 말씀을 근거해서 은혜의 고백, 감사의 봉헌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생각해 보겠습니다. 신명기 이십육 장은 신명기 법전인 십이 장에서 이십육 장의 장엄한 결론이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약속의 땅에 들어가서 정착한 후에 가장 먼저 행해야 할 신앙적인 의무를 다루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단순히 가나안 땅을 차지하는 것을 뛰어넘어서 그곳에서 언약의 백성으로서 올바른 정체성을 가지고 살아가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오늘 본문의 말씀을 우리가 생각해 보면 첫 열매의 봉헌이라고 하는 이 주제를 가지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은혜에 어떻게 감사해야 하는지 말씀하고 있습니다. 본문 일 절에서 삼 절의 말씀을 우리가 생각해 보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이고 선물임을 이스라엘 백성들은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 다 함께 본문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기업으로 주어 차지하게 하실 땅에 네가 들어가서 거기에 거주할 때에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신 땅에서 그 토지의 모든 소산의 만물을 거둔 후에 그것을 가져다가 강주리에 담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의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신 곳으로 그것을 가지고 가서 그때의 제사장에게 나아가 그에게 이르기를 내가 오늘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 아뢰나이다. 내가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주시겠다고 우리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땅에 이르렀나이다 할 것이요. 이스라엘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정착하게 되었을 때 그들은 땅의 모든 소산물 중에서 첫 열매를 바구니에 담아서 하나님께서 정하신 성소에 가지고 가야 합니다. 이러한 행동을 통하여 이스라엘의 백성들은 자신의 노력이나 군사력을 가지고 가나안 땅을 정복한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을 정복할 수 있었다는 사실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을 차지한 것은 하나님의 선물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다시 한번 기억해 볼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제사장들 앞에 나아가서 내가 오늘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 아뢰나이다. 내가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주시겠다고 우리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땅에 이르렀나이다 라고 선언하는 이러한 선포를 통하여 하나님의 언약적 신실하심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루어졌음을 다시 한번 고백하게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 가운데에서 풍성함이 우리의 노력의 결과입니까? 아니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입니까? 만일 우리가 우리의, 우리가 얻고 있는 모든 것들이 우리 노력의 결과라고 생각하면 이러한 마음 또한 십계명의 열 번째 계명인 탐심의 마음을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그 은혜에 감사함으로 나아가는 성도의 삶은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것들을 선물로 주셨다는 것을 믿음으로 고백하며 나아가는 자들입니다. 본문 사 절에서 십 절의 말씀을 우리가 생각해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다시 한번 기억하게 되었습니다. 첫 열매를 제단 앞에 놓은 후에 봉헌자는 이른바 역사적인 크레도 신앙 고백을 낭독하게 되어지는데, 이 신앙 고백을 통하여 이스라엘 백성들은 아브라함과 야곱의 시대에서부터 시작된 출애굽의 이 과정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보면서 하나님의 은혜가 언약의 백성들에게 어떻게 임했는지를 고백하게 되었습니다. 우리 다 함께 사 절에서 십 절의 신앙 고백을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제사장은 내 손에서 그 광주리를 받아서 내 하나님 여호와의 제단 앞에 놓을 것이며 너는 또 내 하나님 여호와 앞에 아뢰기를 내 조상은 방랑하는 아람 사람으로서 애굽에 내려가 거기에서 소수로 거류하였더니 거기에서 크고 강하고 번성한 민족이 되었는데 애굽 사람이 우리를 학대하며 우리를 괴롭히며 우리에게 중노동을 시킴으로 우리가 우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여호와께서 우리 음성을 들으시고 우리의 고통과 신고와 압제를 보시고 여호와께서 강한 손과 편팔과 큰 위엄과 이적과 기사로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시고 이곳으로 인도하사 이 땅 곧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주셨나이다. 여호와여, 이제 내가 주께서 내게 주신 토지 소산의 만물을 가져왔나이다 하고 너는 그것을 내 하나님 여호와 앞에 두고 내 하나님 여호와 앞에 경배할 것이며.
먼저 본문 오 절의 말씀에서 내 조상은 방랑하는 아람 사람으로서 라는 이 신앙 고백은 조상들이 보잘것없는 것으로 시작하여서 나그네, 나그네 생활을 했다는 것을 상기시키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는 연약한 민족을 들으셔서 강한 이스라엘 백성을 만들어 주셨고 하나님께서는 가나안 땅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특별히 이러한 신앙 고백 가운데에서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출애굽의 과정 가운데에서 애굽의 삶을 다시 한번 상기시키고 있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학대와 고욕 속에서 살아가고 있었을 때에 그들이 하나님 앞에 부르짖었고 하나님께서는 그 부르짖음을 들으시고 보시고 인도하여 내셔서 가나안 땅으로 인도해 주셨다고 하는 믿음의 고백을 가지게 되어집니다. 또한 우리가 본문의 말씀을 통하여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은 이 고백이 단순히 이스라엘 백성들의 조상의 고백이 아니라 현재 가나안 땅을 차지할 이스라엘 백성들의 고백으로서 우리라고 하는 대명사를 사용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우리라는 대명사를 통하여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조상들과 그리고 현재 가나안 땅을 차지하기 위해서 나아가는 이스라엘 백성들과 연결시킴으로써 하나의 공동체가 되어졌다는 사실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 앞에서 믿음의 길을 걸어갈 때에 하나님께서는 믿음의 공동체가 하나 되어서 하나님께서 자신의 조상들을 어떻게 인도하셨는지를 기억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한 자들이 어떻게 하나님 앞에서 감사의 제사를 드려야 하는지에 관하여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본문 십일 절의 말씀을 보면 참된 감사는 이웃과 기쁨을 나누는 것임을 강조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다 함께 십일 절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와 네 집에 주신 모든 복으로 말미암아 너는 레위인과 너희 가운데 거류하는 객과 함께 즐거워할지니라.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나안 땅에 입성하게 되었을 때에 거룩한 잔치를 벌이게 되어지는데, 그 거룩한 잔치는 오직 이스라엘 백성들만을 위한 잔치가 아니라 레위인과 그리고 그 안에 거주하고 있는 나그네들과 함께 나누는 잔치라는 것을 우리가 말씀을 통하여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의미를 신명기의 예배의 의미로 생각해 보면 참된 예배는 기쁨을 나누는 것입니다.
언약의 백성들이 하나님께서 자신들을 구속해 주셨음을 고백하고 감사하며 나아갈 때 그들의 마음속에서 고백되어지는 것은 감사뿐만 아니라 기쁨의 고백입니다. 언약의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약속의 땅 가나안을 선물로 주셨다는 이 기쁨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한 기쁨만이 아니라 그들과 함께 살아가고 있는 객들과 함께 나누는 기쁨이고, 더 나아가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지도자의 역할을 하고 있는 레위인들과도 함께 나누는 기쁨이라는 것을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 참된 감사는 자신의 소유를 공유하고 공동체의 연약한 지체들과 함께 나누는 것이라는 것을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신명기 이십육 장 일 절에서 십일 절의 말씀을 생각해 보았는데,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으로서 우리가 기억하고 고백하며 나아가야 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오늘 우리는 어떠한 고백을 하며 살아가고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가정과 일터와 삶의 현장 속에서 어떠한 믿음의 자세로 살아가고 계십니까? 우리의 노력으로 이 모든 것을 이루었습니까? 아니면 하나님의 은혜입니까? 우리가 이러한 질문에 올바르게 답변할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를 올바르게 깨달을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우리가 말씀 앞에서 순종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 이 모든 은혜를 우리에게 주셨다는 믿음의 고백이 우리의 삶을 통하여 하나님을 기뻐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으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더 나아가서 이 기쁨을 가난하고 연약한 자들과 함께 나누시는 귀하고 복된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해 주셔서 언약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가나안 땅을 허락해 주셨다는 이 사실이 기쁨으로 나아가는 근원이 된다는 사실을 생각해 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믿음 또한 하나님께서 주신 그 은혜에 감사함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